시럽 만들기. 난 꼭 성공할 거야. 네, 우리 조재현 셰프가 곧이어 만들었습니다. 네, 과연 자, 맛없는 핫케이크에 이것만 넣은 조화로운 조화로운 맛이 난다는데 이 소스는 뭘까, 뭡니까? 이 소스는 라이가 좋아하는 메론소다 소스입니다. 라이가 누구죠? 라이도 몰라요. 라이. 라이가 뭐냐고요. <laughs> 라이를 모르면 안 가르쳐주지롱. 너무 맛있군요. 진짜로 안 궁금해? 네. 이런. 맛, 이거는 메론소다. 이거는 그냥 케찹. 달링, 달링 나를 웃겨줘. 노래 잘한 건 아닌데 저 노래를 좀 좋아해서. 하지만 커서는 제가 제빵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할 겁니다. 정말로. 자, 이 정도? 안 매우, 아우, 매울 것 같네. 보기만 해도 매울 것 같네. 달링, 달링, 나중에 자, 만들었다. 음, 레진 진짜 안 있어. 근데 맛없겠어. 괜찮아. 치즈. 치즈. 치즈.
뜨뜻다. 맛없는 거. 오늘은 음식물 쓰레기 그래도 제가 만들었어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